안녕, 난 밀라야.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
티라노사우루스 그렸어!
우와, 정말 잘 그렸다, 모플. 근데 꼬리가 없잖아.
티라노사우루스 꼬리?
나도 프테라노돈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 우리 옛날 시대로 돌아가서 공룡을 직접 관찰해보자.
신난다!
안녕, 친구야. 우리를 공룡이 살던 시대로 보내주지 않을래? 좋았어. 이제 돌아다니면서 공룡 사진을 찍어보자. 모플, 사진을 찍는 공룡으로 변신해줘.
밀라 사진!
우와! <laughs> 저길 봐, 모플. 프테라노돈이야. 우와! 부리가 엄청 길고 날개도 근사해. 그리고 헬리콥터처럼 생겼네?
어하하하하하!
우와, 정말 특이하게 생긴 공룡이었어.
어!
저길 봐, 모플. 티라노사우루스야. 티라노사우루스는 정말 거대하다. 이빨도 엄청 크고 게다가 롤러브레이드잖아. 뭐지? 저런 공룡은 처음 봐. 정말 이상하다. 그럼 다른 공룡도 찾으러 가보자, 모플. 저길 봐, 모플. 아르젠티노사우루스야.
엄청 커!
맞아, 모플. 키가 엄청 크지? 다른 공룡보다 목이 길어. 저것 봐, 모플. 나뭇잎을 먹으려고 목을 길게 빼고 있어. 어? 뭐 하는 거지?
오하하하하하하!
모플, 저 공룡의 웃음소리 들었어?
응,
아무래도 뭔가 이상해. 아르젠티노사우루스를 따라가 보자. 헉, 오플? 오플, 전부 네가 변신했던 거구나.
응.
헬리콥터가 된 프테라노돈이라든지 롤러브레이드 타는 티라노사우루스. 괜찮아. 너 덕분에 재밌는 사진을 많이 찍었거든. 같이 구경할래?
고마워, 모플. 다 됐어. 이제 이 발명품만 있으면 마음대로 변신할 수 있어. 모플이랑 똑같이.
우와! 고양이 변신! <laughs> 어디 한번 잡아보시든지. 이번에도 잡을 수 있을까?
익룡이다!
그래, 그거야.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공룡놀이 하자. 내가 되고 싶은 공룡이 뭔지 맞춰볼래? 공룡 중에서 제일 커!
우와!
바로 아르젠티노사우루스야.
하하!
<laughs> 내 꼬리도 엄청 거대하지.
어떡해, 고장이 난 것 같아. 원래 내 모습으로 안 돌아가죠.
박, 박사님한테 가자.
그래, 네 말이 맞아. 박사님한테 가면 해결해 주실 거야. 하지만 나무가 있는걸. 몸이 너무 커서 못 지나가. 모플, 크레인으로 변신해줘. 어떡해, 건물 사이에 껴버렸어. 모플, 거대한 로봇으로 변신해서 꺼내줘.
엄마야!
박사님, 제가 발명품을 망가뜨려서 원래 제 모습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괜찮아. 내가 얼른 고쳐주마.
밀라, 밀라로 변신하는 거야.
<laughs> 발명품은 다시 돌려드릴게요, 박사님. 모플만 있으면 저는 변신할 필요 없어요. 모플, 여기 좀 봐. 마을의 색깔이 온통 사라졌어.
우와.
모플, 붓으로 변신해. 마법의 붓으로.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모플, 잔디는 파란색이 아니고 초록색이야.
아, 응.
잘했어, 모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쪽이 파란불이잖아요.
무슨 이쪽이 파란불이라고요? 어, 하얀 불. 얘도 나처럼 색깔이 없잖아. 와, 신난다. <laughs>
찾았다. 마을의 색깔을 훔쳐간 애가 너구나. 마을이 새하얘졌잖아. 그러면 안 돼. 색깔이 없으면 심심해서 재미없잖아.
우와, 정말 웃기다.
그러게, 정말 웃기다. 다른 동물들도 알록달록하게 색칠하자. <laughs>
우와.
여기 있었구나, 크로마. 한참을 찾았잖니. 네가 색깔을 가져가는 바람에 마을에 큰 소동이 일어났어.
아빠, 모플이 도와주면 마을이 원래의 색으로 금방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얘들아, 소방차의 색깔이 사라졌어. 어떡하지?
모플과 크로마가 해결할 거예요. <laughs> 아니야, 모플. 모든 소방차는 빨간색이야. 너처럼. <laughs>
정말 고마워, 크로마랑 모플아. <laughs>
안녕, 구름요괴야.
오, 어, 저건 그쪽 말이 맞았네요. 여기 먼저 가세요.
와, 마을을 순식간에 원래대로 되돌려놨구나. 모플과 크로마, 너희 둘 다 잘했어.
크로마는 색깔이 정말 좋은가 봐요.
그렇단다. 음, 좋은 생각이 있어. 크로마, 너처럼 색깔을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보지 않을래? 정말 훌륭해. 나 같은 화가들에게 넌 최고의 친구야. 어, 기다려, 모플. 텔레폭스가 지금 감기에 걸렸거든. 너무 가까이 있으면 옮으니까 조심하렴.
우와! 아빠는 감기가 안 옮아요?
마법의 동물들만 걸리는 감기여서 괜찮아. 다른 친구들한테 옮기면 안 되니까 텔레폭스가 다 나을 때까지 집에서 머물 거야.
못 놀아요?
그렇지 않아. 집에서도 얼마든지 놀 수 있어. 정말 재밌겠지?
뭐지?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무래도 크로마도 감기에 걸린 것 같아. 저것 봐! 가까이 가면 안 돼, 모플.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 크로마. 크로마가 마법 동물들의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커다란 비눗방울이 날아와서 터지더니 그때부터 기침하기 시작하더라고.
다 나을 때까지 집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다른 마법 동물들에게 감기를 옮기면 안 되잖아.
집에서도 즐거울 거야. 우리 실컷 그림 그리면서 놀아보자.
밀라, 저것 봐!
커다란 비눗방울이야. 어디서 오는 건지 알아보자.
아!
아저씨, 애니미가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얼른 집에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아무래도 하늘에 떠다니는 비눗방울 때문인 것 같아. 얼른 집에 가자. 내가 돌봐줄게, 애니미.
비눗방울!
어디서 비눗방울이 오는 건지 따라가 보자. 저길 봐, 모플. 보바였어.
보바 방울!
보바, 아플 때는 집에 들어가서 쉬어야 돼. 어떡하지? 보바는 집에 가기가 싫은가 봐. 보바를 쫓아가자, 모플.
괜찮아, 밀라. 모플은 안 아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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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치! 에치!
어떡하지? 모플, 계속 보바를 쫓아갈 수 있겠어?
어! 에치! 에치!
조금만 힘내.
아치!
우리가 보바를 잡았어, 모플. 보바, 아플 때는 집에 있어야 돼. 아픈 채로 밖을 돌아다니면 다른 마법의 동물들까지 감기에 걸려서 큰일 나. 모플도 걸렸고 말이야.
에치!
집에서도 얼마든지 재미있게 놀 수 있어. 그렇지, 모플?
어?
<laughs> 어때, 보바? 집에서도 밖에서 노는 것만큼 즐겁지?
<laughs>
우리 같이 동화책 읽자, 모플.
우와, 동화책!
<laughs> 먼 옛날 옛적에 밀라와 모플이 숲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때 사탕으로 만들어진 집을 발견했어요. 사탕집이었죠?
우와!
아이들은 배가 고파서 사탕이 먹고 싶었어요. 음, 어라? 어떻게 된 일이지?
밀라가 커졌어!
나는 거인이 되고 싶지 않아. 우리 다시 작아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좋아!
엄마야, 용이다!
밀라, 모플 안녕? 뭐 하고 있어?
내가 거인이 되어가지고 모플이랑 같이 다시 작아지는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야.
재미있겠다! 내가 용이 돼서 도와줄게!
흥, 용이 주인공을 도와준다고? 이런 우스꽝스러운 동화책이 어딨어?
저기에 뭐든지 원래 모습대로 되돌려주는 성이 있대.
정말? 어서 가보자. 그렇게는 안 될걸? 나는 해적이다. <laughs> 네가 바로 현상수배 거인이구나.
큰일이다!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밀라.
우와!
으! 으!
모플도! 모플 로봇!
안 돼! 내 대포! 도망가야겠다. 그렇게는 안 될걸?
네가 졌어, 해적 에이프릴.
내가 지다니.
뭐? 그렇게 쉽게 끝나면 어떡해? 이야기가 재미있어지려면 사악한 마법사가 등장해야 돼. 아하하하하. 나를 이기기 전까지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
저길 봐! 사악한 마법사야.
절대로 날 이기지 못할걸.
그건 두고 봐야 알죠. 우와!
너에게 그대로 되돌려주마.
아야, 아프잖아.
내가 막겠어.
풍선을 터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어? 으아! 으아!
로봇 모플 출동!
마법의 문이 있는 한 아무도 날 못 잡을걸.
아! 아! 모플, 우리가 사악한 마법사를 무찌를 수 있을까?
어, 모두 쿠키 먹을래?
쿠키!
아, 고맙습니다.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사악한 마법사의 입에 음식이 가득 차 있을 때 공격하면 우리를 막지 못할 거야.
뭐, 뭐?
거인 밀라는 사악한 마법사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붙잡았어요. 나는 대포를 쏘겠어.
좋아! 난 불을 내뿜을 거야.
모플 에너지 빔!
잠깐만. 으, 으, 으.
이제 나는 거인이 아니야. 와우! 이겼다! <laughs>
음, 음, 아,
자, 그럼 다음에는 어떤 동화책을 읽을까?
아이고야.
모플, 커다란 트럭으로 변신해줘.
새로운 건물을 짓는 공사장에 이 장비를 다 옮겨야 해.
모플, 공사장으로 출발해.
절대로 용납 못해.
다 왔어. 여기가 바로 공사장이야.
어? 저 트럭은 아까 못 보던 건데요?
아, 저 트럭은 우리가 옮기지 않아도 돼. 알아서 올 수 있거든. 로봇 덤프 트럭이야. 박사님이 만들어주셨지.
아, 너구나. <laughs>
이봐요. 트럭에서 장비가 다 떨어져서 마을에 난리가 났는데 대체 어떡할 겁니까?
어, 내 장비들 정말 다 사라졌잖아. 이를 어쩌면 좋지?
모플이랑 로봇 덤프 트럭이 장비를 다 찾아오는 건 어때요?
그래, 그게 좋겠구나.
모플, 너도 덤프 트럭으로 변신해. 우리 시합해보자. 장비를 더 많이 가져오는 쪽이 이기는 거야. 자, 모플. 얼른 찾아보자.
로봇 덤프트럭이 먼저 찾아냈어. 괜찮아. 다음은 우리 거야. 사람들이 시멘트에 붙어서 꼼짝 못하고 있어. 모플, 이번엔 드릴로 변신해. 들어갈 데가 없잖아. 더 큰 덤프트럭으로 변신해. 저것 봐, 모플. 로봇 덤프트럭도 벌써 두 대를 모았어. 괜찮아. 다음 장비는 우리가 찾으면 돼. 찾았다. 마지막 장비야. 어떡해. 진흙 도둑단이 장비를 차지했어. 그만두지 못해. 이 진흙 도둑단!
우리는 이제 진흙 도둑단이 아니라고. 이름하여 철구 도둑단이다. <laughs> 철구를 가지고 이번엔 저 집을 부숴버릴 거야.
안 돼! 여긴 우리 집이야. 모플, 로봇으로 변신해.
두고 보자. 철구 도둑단은 끝나지 않았어.
우리가 다시 집을 지어드릴게요. 시합을 중단하고 힘을 합쳐보자.